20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63과 서로소인 자연수의 개수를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20 이하의 자연수는 1부터 20까지를 의미하고요. 이 1부터 20까지의 수 중에서 63과 최대 공약수를 구했을 때 1밖에 없는 수를 찾아주시면 되는 거야. 자, 그런데 63과 1 비교하고 63과 2 비교해서 계속 하나씩 다 최대 공약수가 1인 수를 이렇게 찾아주면 여기 있는 수가 20이니까 그나마 찾을 수 있는데, 만약에 100이라든지 200이라든지 이런 큰 수가 나왔을 때는 그 안에서 63과 나눠 떨어지지 않는 수를 막 다 일일이 찾을 수는 없단 말이야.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자, 반대로 63과 나누어 떨어지는 수를 먼저 찾아버리는 거야. 그런 다음에 그 수를 다 없애버리면 남아있는 수가 바로 63과 최대 공약수가 1밖에 없는 서로소만 남게 되는 거야. 자, 그럼 63과 나누어 떨어지는 수는 어떻게 구해주냐면 63을 소인수분해 해주시면 돼요. 그럼 3, 2, 6, 3, 1은 3, 그리고 3, 7, 21 이러면 63은 3의 제곱 곱하기 7이잖아. 그래서 이 63이라는 수는 3의 배수와 7의 배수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야. 자, 그럼 이 3의 배수와 7의 배수는 전부 다 63이 나누어 떨어지는 수가 되는 거지. 자, 그럼 서로소의 개수는 어떻게 구해줄 거냐? 전체 개수에서 3의 배수의 개수를 빼주시고요. 그리고 7의 배수의 개수를 빼주시면 그 남아있는 것이 바로 서로소의 개수가 되는 거야. 자, 그럼 전체 개수는 1부터 20까지니까 20개가 되고요. 3의 배수의 개수는 어떻게 구해요? 얘는 3, 6, 9, 그 다음 12, 15, 18 이렇게 해서 총 6개가 나오지. 이 3의 배수의 특징은 3씩 계속 규칙적으로 나오는 수야. 그래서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20에서 3으로 나눠주면 3, 6, 18 나머지 2 되지. 그럼 앞에 있는 이 6이 이 3의 배수의 개수가 되고요. 뒤에 있는 이 2는 남아있는 이 숫자의 개수가 돼요. 자, 그래서 3의 배수의 개수는 6개가 되고요. 7의 배수의 개수는 어떻게 구해주면 돼? 20에서 7을 나눠주면 되는 거겠지. 그럼 7이 14 하고요. 나머지 6이 되지? 그럼 7의 배수의 개수는 2개가 되는 거야. 자, 여기에서 보면 7, 1은 7, 그리고 7, 2, 14 이렇게 2개가 되고 뒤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가 이렇게 남는다는 뜻이야. 자, 그럼 전체 개수는 20이고요. 3의 배수의 개수 6개, 7의 배수의 개수는 2개가 돼. 그럼 얘네들을 다 빼주시면 서로소의 개수가 되는 거야. 그럼 얘가 14 되고요. 그 다음 빼면 12가 되지. 그래서 12개가 서로소의 개수가 돼. 세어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개가 서로소가 되는 거야.